산실령 재판관이 문형배 세력과 전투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왔어.
팔 대 영 각하로 밀어붙이고 있는 정형식 재판관. 헌법재판관 팔 인은 지난주 매일 평의를 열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과 관련된 쟁점을 논의했지만 인용기각 각하 여부에 대한 최종 평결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. 현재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의 주심은 보수 성향의 정형식 재판관이 맡고 있습니다. 법조계에 따르면 정형식 재판관이 팔 대 영 만장일치 각하 의견을 밀어붙이고 있지만 진보 성향의 이미선 정계선 재판관과 중도 성향의 정정미 재판관이 이에 따르지 않고 버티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들 세 명의 재판관은 앞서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 탄핵 심판에서는 인용 결정, 최재해 감사원장 탄핵 심판에서는 기각 결정을 내리면서도 최 원장이 헌법감사원법을 일부 위반했다고 별개의 의견을 낸 바 있습니다. 한 관계자는 우리법 연구회 출신 재판관들이 저항하고 있는 상황 아니겠느냐며 이번 주 내에 각하 의견이 모이지 않으면 다음 주로 넘어가면서 기각으로
윤 대통령이 진정한 애국자라면 구독을 눌러주세요.